음, 오늘은 콜리와 함께 그 뽑기로 한번 랜덤으로 음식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go go! Oh my god! 음, 처음부터 불안하긴 한데, 자, 저는 준비를 다 해놨거든요. 그러면 섞어서. 그 전에 찍다가 갑자기 이게 무슨 알림 때문에 멈춰버렸어요. 자, 제발 좋은 거 제발. 처음부터는 풀콘이 나오면 좋겠는데, 아, 이거 너무 팔 빠질 뻔했어. 자, 어, 이거 한 개다, 한 개. 어? 어, 이건 제가 마지막에 추가한 밀가루입니다. 오, 좋네? 사실은 이 밀가루는요, 베이킹소다입니다. 엄마가 이거 안 쓴다고 했거든. 베이킹소다는 괜찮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한 건 여기다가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어, 될까요? 캐봉인데 너무 많은데. 아, 다음 후원 같은 거라 괜찮을지는 모르겠다. 그 다음에 자, 뭐가 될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거는 뺐고요. 제발 풀콘! 이거 <gasps> 점점 두 개, 두 번? 이건 좀 아닌데 점점 점점 이상해져 갑니다. 한 개를 넣어볼게요. 어! 마이 갓! 죄송해요 진짜. 지금 멈출 수가 없어가지고 나 진짜 왜 이래. 자, 한 개 넣어드릴게요. 아, 진짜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다 붙는 거 아니야? 아, 다 붙었어. 자, 그 다음 빨리. 일단 지금은 물로 녹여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음, 노래가 갑자기 끊겼다.
자, 제발. 아, 나 진짜 물 하고 싶어요. 물 많이 나와도 괜찮아요. 이거, 어, 뭐, 이게 왜 빠졌지? 불안한데. 이거. 풀콘 네 개. 아, 다행이다. 색깔 없으면 안 되거든요. 아, 풀콘 네 개가 아무거나인데 그게 아니라 이것도 랜덤입니다. 눈 감고 해볼게요. 하는 중. 어, 초록색. 그 다음. 어? 괜찮은데? 아, 네 개 하필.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gasps> 아, 다행이야. 그 다음에. 오, 무서워요, 진짜. 자, 이렇게 됐고요. 음, 천장이 조금 그런데. 자, 다음 물, 물, 워터, 워터, 워터. 이거, 이거. 아, 저 이건 넣어야 되는데. 아, 풀콘이야, 왜. 이거는 골라서 넣도록 할게요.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아, 너무 많은데, 풀콘. 깊어지잖아요. 아, 진짜, 저 진짜 제발요. 이거? 아니, 근데 저 솔직히 진짜 땀. <laughs> 나 진짜 풀콘 낭비 아니야, 이거? 낭비잖아. 아, 진짜. 아, 혈압 올라. 하얀색으로 최대한 막아볼게요. 아, 진짜. 혈압 올라. 아, 이게 뭐야. 가장 많이 넣었는데? 물! 물! 제발요. 알려주세요. 우리 아이 이렇게 먹을 수.
저, 저, 그, 여러분들, 저, 저 진짜 죄송한데, 저 진짜, 진짜 가짜 아니고, 저, 저 진짜, 진짜, 진짜 이거 계속 하면 영상 못 찍거든요? 진짜 몇 개만 빼면 안 돼요? 저 일단 뺄게요. 죄송합니다. 영상 각이라고 치기엔 조금 몇 화가 빠졌지만, 진짜 이건 좀 아니어서요. 처음에 했던 거 빼고 뚜껑을 치워볼게요. 자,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풀콘 너무 많이 썼나? 이거다. 안 꺼내! 안 꺼내! 아, 나 진짜. 아, 물 두 번 하도록 할게요. 아니다, 물 세 번? 두 번 됐다. 자, 우와, 딱 한 개만 더 뽑아볼게요. 이거다. 세 개? 저 천장 진짜 에반데? 에이, 천장 아닌데. 천장 세 개. 자, 됐어요. 아, 이제 한번 해볼게. 아, 진짜 이거 지옥이었다, 진짜. 자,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을까요? 괜찮긴 한데 질감이 신기해졌다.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긴 해요. 조금 야채죽 같기도 하고. 좋은데? 다행이다. 자, 토토리야 미안한데 이거 좀 먹어야 되거든. 어, 미안해.
토리 미안해. 이거 한 입만 먹어볼까? 맛있을까? 근데 천점의 역할이 살짝 치즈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니면 베이스라? 밥 같은? 자, 야채 좀. 자, 먹, 먹어볼래? 아, 조금. 알겠어. 첫 번째니까 뭐. 음. 어때? 음, 멈칫하는데, 어, 괜찮아? 왜, 왜, 으아, 화장실! 어, 사실은 이렇게, 음, 사실은 이런 이유가 사실은 야채 먹기 싫어서예요. 진짜 싫어, 맛없어서가 아닐 거예요. 자, 일단 최대한 볼 수습을 해볼게요. 한번 제가, 음, 이게, 이거는 못 먹을 것 같아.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와, 진짜 맛없겠다. 천점 때문에 이래요. 근데 조금 계란찜 같기도? 야채찜? 아, 뭐라고 할 수도 없다. 와, 이건 좀 버리고 올게요. 안녕.